와 이거는
와.
썸 탈 때는 조금 많이 위험하지 않은가.
진짜 미치긴 하겠지.
그니까.
와.
야.
야, 너 똑같아.
어 이게 통했다.
일단 저, 일단 저, 와, 씨.
이 오빠가 미치지.
그지? 이거 내가 딱 미치는 스킨십이긴 해.
썸 탈 때 이렇게 살짝 닿으면 그때부터 엄청 고장 나는 거야.
어.
어?
아, 고장 나버린다고?
이러면서 어, 고장 나버려. 어, 다 왔다.
이게 진짜 좋은 게 썸 탈 때만 느낄 수 있는 딱 스킨십이야.
애플워치 이제 막 오류나고.
아 맞아. 심장박수 올라가고.
어, 심정.
온 신경이 코트 깃 하나에 달려있는 거야.
아, 맞아.
이게 살짝 닿았는데 이게 느껴지는 순간은 썸 탈 때밖에 없어.
와 이거는
와.
썸 탈 때는 조금 많이 위험하지 않은가.
진짜 미치긴 하겠지.
그니까 미, 미쳐버릴 것 같긴 할 텐데.
제가 함부로 하긴 어려운데 만약에 제가 당한다?
음,
그때부터 상상의 나라를 펼치기 시작하는 거야.
야.
이 사람이 통하는 사람이면 정말 잘 먹힐 거야.
음, 맞아, 맞아.
취한 척 기대기.
야
와, 취한 척 기대?
약간의 술이 들어간 상태에서 취한 척 기대기 너무 좋은데요?
설레지.
이거 무조건 설레지.
어, 어.
미치지.
그래.
이거는 걸려도 약간 귀여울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막 속보이지만 않으면은 아 취한 것 같아 하면서 쓱 기댄다?
음.
어 귀엽네?
썸 타는 사람의 향을 느낄 수도 있잖아.
아 이게 바로 옆에 있으니까 아 뭐 샴푸 향이라든지 아.
어. 바로 옆에 있으니까. 그치, 그치.
나는 살짝 기댈 거고 이 사람은 어깨에만 딱 느껴지잖아?
음.
이게 얼마나 설렙니까?
와.
야 이건 진짜 끝났어.
끝났다. 이건 진짜 끝났다.
약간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겠다. 둘만의 소곤소곤 우리만의 얘기를 한다.
이 괜히 술자리 게임 중에 귓속말 게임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게
응. 맞아. 괜히 있는 게 아니야.
귓속말 하러 가면은 상대방이 약간 향도 느껴진단 말이야.
맞지?
상대가 약간 향수를 뿌렸는데 아 이 냄새 좋다. 이러면은 완전 매력 어필.
귓속말 최고의 best of best지.
아, 최고의 스킨십이다.
최고의 스킨십이다. 아까 허벅지 만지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낫다니까 나는. 옷깃만 살짝 잡는 거 무조건 설렌다니까.
나를 봐도 할 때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날 봐도 이런 느낌에다가
이 옷깃만 잡는 이유가 뭐냐? 팔짱 끼는 것보다 이렇게 옷깃만 잡으면서 잡았다. 명분은 충분한 거야, 썸타.
음.
이쪽으로 진짜 모든 신경이 다 가서 나도 모르게 설레고 있다니까?
음.
아니, 근데 나는 이게 스킨십인 줄 몰랐던 게 나는 차라리 잡으면 여기를 딱 잡으면 되는데 나 옷깃만 잡길래 난 내 몸이 더러워서 그런 줄 알았어.
아이고, 야. 어, 아, 그러면은, 아, 진짜?
어.
이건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.
저도 좋은 것 같아요.
야, 이거는 100%
넓은, 이건 근데 100% 아닌가? 앞에 있는 거 빼, 아, 앞에 허벅지 만지기도 있었구나.
오, 미칠 것 같아?
얼굴이 정면으로 이렇게 오는 거니까 뭐 입술 박치기라든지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있어서
어? 어, 나는 그것까지는 아닌데.
아 그렇구나. 나는 약간 그런 상상을.
미치는 정도는 아닌데 약간 긴장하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
남자들은 웬만한 스킨십에 다 설레거든요? 그냥 던져보세요. 무조건 먹힙니다.
직접적인 스킨십보다 스칠 듯 안 스칠 듯 약간 그 애매한, 은은한 스킨십이 오히려 잘 먹힌다.